하세배 결승전에서 사실 박정환 선수가 정말 좋은 수도 나오고 역전의 흐름을 어떻게 가져간 건지도 다 이제 밝혀졌지만 진짜 패착에 대해서는 궁금증이 이렇게 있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사실 커제의 진짜 패착은 따로 있는데요. 그 수에 대해서 대부분 너무 어렵다 보니까 이제 넘어간 부분이 있습니다. 사실은 커제의 진짜 패착에 대해서 오늘 한번 다뤄볼 텐데요. 화려한 기술이라든지 뭐 박정환 선수의 묘수라든지 이런 걸 떠나서 정말 커제가 언제부터 진짜 지기 시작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커제가 좋은 흐름이었어요. 바둑은 초반부터 좋았는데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허세를 부리기 시작해가지고 바둑이 오 대 오가 되는 겁니다. 이 전까지는 커제가 분명히 좋았고요. 박정환 선수가 이수로 이제 바둑의 흐름을 반전시키죠. 계속 불리했던 바둑이 이 한방으로 완전히 이제 역전의 흐름으로 이제 가게 되는 건데, 그 전까지 한 육십오 대 삼십오 정도로 불리했다면 이수가 되면서 오 대 오가 된 거예요. 실제로. 여기 뭐 커제, 커제가 이제 자기의 그 수를 갖다가 어떻게 보면 어, 자기가 붙인 수가 좋은 수라고 생각하고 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체면을 살리기 위해서 이걸 오더라도 반발을 한 겁니다. 예, 뚫고 여기까지 되면서 정확하게 오 대 오로 이제 바둑이 진행이 됐는데, 사실 아마 커제는 여기가 이렇게 단수로 한 점을 제압하면서 나쁘다고 생각은 안 했을 거예요, 분명히. 근데 워낙에 이 다음에 이 한 방이 좋았던 거죠. 사실 냉정하게 말한다면 여기도 좋은 자리입니다. 이거 둬서 이 석점을 어, 일단 잡아놓는 것도 아마 굉장히 좋은 수가 될 수 있는 곳이고, 이거 두면은 커제 입장에서 뭐 이런 식으로 날일자를 둬서 여기를 갖다 이렇게 지키는 방법도 한 가지 되겠고요. 또 하나는 이렇게 한 칸으로 둬서 이쪽을 어, 좀 우하기를 부수면서 영토를 좀 넓히는 그런 면모도 괜찮은 어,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백이 둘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거죠. 뭐 이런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고, 또 하나는 이쪽을 둬서 여기를 이렇게 두텁게 일단 해놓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지금 중반 전략이 필요한 곳이고, 사실은 시간이 굉장히 많이 예, 필요한 곳인데 삼십 초에 한 수씩 두다 보니까 실수가 나올 수밖에 없죠. 그건 어쩔 수 없는 한계입니다. 자, 문제는 박정환 선수가 우변을 석점을 확실하게 잡아놓을 수 있는 그런 가운데 여기를 어깨를 짚었습니다. 근데 이 자리는 너무 두고 싶은 자리죠. 왜냐면 여기를 백이 둘 시간이 없어요. 이거 막히는 순간에 요한점이 제압을 당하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본다면은 선수로 이 하변의 백을 지울 수 있는 정말 좋은 수법입니다. 특히 알파고가 이런 어깨 짚음을 굉장히 많이 보여줬잖아요. 근데 이 수는 우리가 알파고 나오기 전에도 알고 있던 그런 수는 되겠습니다. 자, 밀어 올리고 여기까지는 오케이. 근데 날일자 뒀죠. 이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날일자로 압박할 때 나와서 이렇게 끊어버릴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이제 찔러서 요 흑돌을 갖다 제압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심하게 둘 수 없다는 뜻이죠. 만약에 이런 거 두면 한 칸 두고 입구자 두고 이렇게 한 칸을 뛰면 여기 두 점이 나올 수 있는 걸 방비하면서 밑에 하변을 지킬 수 있으니까 조금 눌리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요 정도로 이제 타협을 볼 수 있다. 이제 이렇게 본 거죠. 자, 여기서 이제 박정환 선수가 이걸 눌러버리는데 이 누른 수는 이 석점에 대한 안정적인 면도 있습니다만 여기를 눌러놨기 때문에 이 두 점으로 인해서 이쪽 중앙이 엄청 커지는 겁니다. 사실 집으로만 보면은 여기 이렇게 살리는 것도 엄청 커요. 그런데 이쪽이 두터워지면 어떤 강점이 있느냐? 바로 여기를 나올 수가 있습니다. 요 두 점이 사실 거의 잡힌 거라 다름없었는데 지금은 이 잡힌 게 아니죠. 이거 두면은 이렇게 두 점을 잡을 수가 있고요. 이게 이제 두텁지 않으면 여기 둘 때 이렇게 붙이는 수가 이제 신경이 쓰이는 건데 이거는 여기 있고 이거 둘 때 막상 젖히면 안 잡혀요. 끊을 수는 없으니까요. 단수, 단수로. 예, 지금 백이 오히려 잡힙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여러 가지로 여기 막히니까 복합적으로 이제 이게 골치 아파진 거예요. 어, 이때 이제 여기를 막았는데 끊었습니다. 그러니까 커제 입장에서는 여기를 지금 둔 거는 사실 지금 여기가 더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이런 정도로 이렇게 지키는 거, 요런 정도가 이제 더 좋은 건데 그냥 이게 두기는 좀 뻘쭘하다 이렇게 생각한 거죠. 또 치받는 게 또 선수 되는 게 아프다. 그래서 이제 이걸 튀워 죽인 거예요. 이걸 둘 때 이제 목적은 이 석점을 살리는 게 아니고요. 이거 석점 살리자고 이렇게 두고 뭐 이렇게 나가면 괜히 여기만 이 석점이 더 큰 거죠. 여기 석점보다. 요건 여섯 집의 의미가 있지만 이건 여섯 집 정도가 아니니까 훨씬 더 크죠. 그래서 이제 이걸 늘었는데 여기를 꼬부린 수가 이제 박정환 선수가 아주 좋은 수예요. 사실 보통 이제 여기 끊는 수가 있으니까 이쪽 붙이지 못합니다. 이거는 요 내려 빠진 수 때문에 끊어서 단수 치고 나갈 때 요 돌이 없으면 이렇게 원래 밀고 나가야 되는데 지금은 이게 끊어 잡히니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흑이 이렇게 이어야 되는데 막으면 여기가 수상전이 흑이 빠를 것 같아도 빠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기어 나가니까 여기는 내수, 여기는 뭐 무한대로 수가 느는 거고 이건 흑이 세 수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형태는 지금 여기 빠졌을 때 여기 받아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어. 그래서 여기를 받으면 이렇게 호구 쳐서 이 석점을 버리더라도 연결하는 자세를 선수로 처리하겠다. 이게 이제 커제의 목적이었는데 박정환 선수가 여기를 꼬부리는 바람에 그 상황이 싹 사라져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참 어떻게 보면은 이 타이밍이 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지금은 끊으면 단수 치고 이게 절묘하게 축입니다. 아까 전에 여기 꼬부려 놓은 수가 그래서 이렇게 두텁다는 거예요. 지금 축이죠. 요돌 때문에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끊을 수 없죠. 상황 자체는 만약에 이걸 그럼 여기 호구 치면 그럼 아까 전에는 흑돌이 여기 있는데 지금은 여기 있을 필요가 없어요. 장문 씌워서, 예, 장문 씌워서 잡을 수도 있고 지금은 축이 유리하니까 단수 쳐서 잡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죠. 돌이 이쪽에 있는 것보다는 여기 돌을 놓이면서 이렇게 장문 씌워서 잡는 게 훨씬 더 두텁죠. 그러면 여기를 막아가지고 아무래도 이걸 활용하겠다고 한 백이 좀 뻘쭘해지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지금은 이런 방법 등 여러 가지 때문에 아, 지금 커제가 약간 여기서 이제 그 멘탈이 좀 갔다고 볼 수 있어요. 사실은 이 수는 아마 못 본 것 같아요. 막상 이렇게 둬가지고 버티는 것까지는 생각했을지 모르는데 이거는 이렇게 뛰어나가면 여기가 급하기 때문에 이쪽을 더 이상 처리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두고 이렇게 이으면 여기 지금 밀어놓은 게 오히려 득인지 아닌지가 애매한 그런 순간이 될 수도 있어요. 지금은 이렇게 석점을 단수 치면은 이렇게 버리고 따낼 때 이렇게 젖혀서, 그죠? 석점은 버렸습니다만 여기를 선수하면서 이 넉점을 지금 공격할 수도 있으니까 이게 석점 잡은 게 별게 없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커제가 이 정도까지 생각한 것 같은데 이 꼬부리는 수가 엄청 좋았던 거야. 근데 이렇다고 뭐 지금 박정환 선수가 아직까지 이긴 건 아니고 지금도 오 대 오입니다. 예, 만만치 않습니다. 자, 여기를 둔 다음에 예, 혹을 쳤죠. 그러니까 여기 교환 하나 하고 한 칸을 띄어서 이 넉점을 제압하는 순간에 바둑은 일단은 박정환 선수가 그래도 계속해서 좋은 흐름으로 갔습니다. 이걸 띄웠을 때 가뒀는데 여기를 들여다보고 살리자고 해요. 지금 커제 입장에서는 어떤 거냐면 요 돌이 지금 잡히면 무조건 진다. 그러니까 어떻게든 살리겠다는 뜻이에요. 근데 당장은 살 수 있는 건 뭐냐면 끊으면 여기 두고 이거 민, 이거 미는 수가 선수입니다. 이쪽의 약점 때문에 이걸 이으면 이거 단수 치고 그 다음에 여기를 끼워 이으면 어떤 상황이 나오냐. 흑이 이걸 늘어야 될 거 아니에요. 연결하려면. 근데 이 치중을 가면은 요 석점이 잡혀요. 꼼짝없이. 이으면 끊어서 여기 두면 이걸로 잡힙니다. 그렇다고 흑이 여기를 이으면 이 단수가 되니까 이 석점이 잡히고요. 이거 잡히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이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끊고 이거 둔 다음에 이걸 꼬부리면 여기를 지켜야 되는데 이거 석점을 끊어서 잡을 수가 있다. 이게 이제 커제가 이 돌을 살릴 수 있다는 어떻게 보면 어, 필살기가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이걸 방비하자고 둔 게 바로 여기 찌른 겁니다. 이 수가 이제 굉장히 좋은 거야. 타이밍이. 막으면 끊어서. 아까와 똑같은 상황인데 뭐가 다르냐? 요걸 찔러놨기 때문에 이걸 끊으면 이 석점을 잡을 수가 있죠. 아까 전엔 이게 안 됐는데 요 찌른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은 이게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꼬인 거예요. 커제가. 왜냐면 이거 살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고 여기 뻥 뚫려버리면은 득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걸 찌르고 여기서 이제 요걸 둬서 이쪽에 이제 여기가 두, 이쪽도 두 칸이고 이쪽도 두 칸이니까 약점이 있잖아요. 어느 쪽으로 막을 거냐 물어본 거예요. 이거 두면 나와서 끊으면 여기 넉점을 잡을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때 원래는 박정환 선수가 요렇게 받는 게 정수입니다. 지금은 여기를 뚫어버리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백도를 백 퍼센트 잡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어차피 살려줘야 된다면은 요런 정도로 타협했으면은 딱 적당해요. 예. 백이 이런 거 붙여도 여기를 뚫는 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은 그죠? 이거, 이거는 여기 단수 쳐서 안 되니까 지금은 이렇게 둔 다음에 이렇게 잡는 거 맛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것도 있고 그냥 놔두고 여기를 갖다가 뻥 뚫어버리면 이 석점이 지금 여섯 집인데 이거 잡히더라도 이걸 뚫어버리는 게 훨씬 더 좋은 거예요. 이랬으면은 박정환 선수가 아, 이 흐름을 계속해서 원래는 이어가는 건데 지금 커제가 흔들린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강력하게 막았는데 사실은 이게 굉장히 위험한 수였습니다. 박정환 선수가 이거 안 맞고 여기도 쓰면은 거의 뭐 육십오 대 삼십오 정도로 유리했었는데 이걸 막는 수가 어, 사실은 되게 위험했어요. 나온 다음에 끊었거든요. 이걸 끊었는데 지금 여기를 두고 이걸 끼워 이었어요. 자, 이, 이 장면에서 한번 보시면 이걸 뒀을 때 여기서 이제 패착이 나옵니다. 커제의 패착은 사실 여기서 나오는데 이때까지 박정환 선수와 커제가 서로 간에 자신감이 있었어요. 예, 서로. 그리고 커제도 최악의 경우에는 이거 단수 치는 거 선수하고 이거 선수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사는 맛이 있으니까 여기를 어떻게든 지금 제압만 하면은 승산이 있다고 보는 거죠. 근데 흑이 이게 살아버리고 백이 같이 살면서 이렇게 석점이 잡히면 무조건 지는 거예요. 자, 어떻게 뒀어야 되느냐. 커제가 여기서 실전에선 이걸 꼽으렸는데 이게 패착입니다. 이 바둑의 패착은 사실 이수입니다. 아, 이게 결정적인 실수인데 이걸 여기를 뒀어야 돼요. 여기가 왜 중요했냐면 이 돌이 있어야 이거 두고 이렇게 뒀어야 아 이걸 뭐 이렇게 단수 친다든지요. 이걸 했어야 여기 두는 수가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요 수가 결정적인 건데 이 수가 없이 이 수를 지금 둘 수가 없거든요. 여기 지금 흑이 다 걸려 있으니까 수가 안 되니까 밀어야 되는데 이거 두고 여기를 갖다가 이걸 젖힌 다음에 끊으면 이거 단수 쳐서 이쪽을 이렇게 어, 해결했으면은 여기가 자연스럽게 살면서 이쪽이 뭐 흑이 뭐 이렇게 둔다든지 하게 만들고 여기를 갖다가 이렇게 넘어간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빠져가지고 이쪽을 제압하려고 했으면은 아마 이거는 박정환 선수가 졌을 거예요. 아, 이때가 굉장히 중요한 장면이었는데 여기를 두고 단수 치는 수를 안 뒀다는 거죠. 이걸 빠져버리면 요거를 이걸 째서 요걸 잡더라도 여기 다 죽으면 져요. 네, 무조건. 그죠? 근데 이게 지금 수상전 때문에 완전히 이렇게 걸린 건데 여기를 안 뒀어요. 이게 급소인데 이걸 안 둔 거예요. 여기를 둬야지만이 이거 둘 때 단수 쳐서 여기 먹여치는 것 때문에 수가 없어요. 밀어야 됩니다. 이거 두고 여기서 이걸 젖혀서 둔다든지 아니면 그냥 한 점만 잡아도 여기 젖히는 거하고 이쪽 지금 느는 거하고 맛보기로 박정환 선수가 아마 졌을 거예요. 이렇게 뒀으면. 이게 순간적으로 박정환 선수도 어 지금 커제가 흔들린다고 생각하고 너무 강하게 두다가 잘못하면 질 뻔했던 그런 장면인데 커제가 이걸 발견을 못해요. 그래서 여기를 막았는데 이게 똑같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이게 더 강력하다고 생각했는데 천만의 말씀. 여기 교환을 안 해놓으니까 이걸 받전자 째는 게 성립이 된 겁니다. 이거 지금 두면은 여기를 안 받죠? 이거 뭐하러 받아요? 예, 이쪽을 이어버리면 이게 다 죽었는데. 지금은 요거 단수 쳐가지고 이거 한 점 따내는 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럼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 그럼 이 상황에서 백이 이걸 쳐야 되는데 여기가 다 죽었으니까 요 돌이라도 살아야 되잖아요. 그럼 막아버리면 백은 이 한 점 잡은 다음에 여기를 막은 거예요. 이쪽을 넘어가야 될 돌이. 이 우변이 죽었다고 가정할 때 백이 여기 막은 돌은 당연히 여기를 넘어가서 이 돌을 잡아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 꼬부리고 이거, 이거 두는 바람에 흑이 여기 두고 이쪽 우변을 잡고 하변까지 다 잡는 상황이 나온 거예요. 한 수를 놓은 거죠. 다시 돌아가면은 여기를 둬야 되는 이유는 이 바전자 째는 수를 없애기 위해서 두는 겁니다. 이게 결정적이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서 이걸 갖다가 두었으면은 이 바둑은 박정환 졌다. 그러니까 박정환 선수도 너무 여기서 강하게 두려고 하다가 오히려 역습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장면이었던 겁니다. 자, 이걸 꼬부렸는데 여기를 이제 한방 가고요. 결국은 이렇게 됐는데 문제는 수상전이 졌어요. 백이. 수상전이 지다 보니까 커제가 뒤늦게 알고 이제 여기를 승부수를 뒀는데, 자, 박정환 선수의 신의 한 수가 나오죠. 여기서 단수 치니까 이을 수는 없습니다. 이건 여기 찝어가지고 여기를 끊을 수가 없죠. 이건 단수 치는 순간에 촉촉수니까요. 그래서 여기를 지금 단수 치니까 이걸 잡았는데 아까 전하고 똑같은 상황이에요. 우변은 우변대로 죽었고 하변은 이거 넘어갔지만 여기만 따내도 이게 연결돼 버리면 끝장인데 끊는 수가 이제 남아있잖아요. 근데 끊는 수를 방비하는 기가 막힌 방법이 나왔죠. 바로 어떤 순간? 이거 일선에. 이게 백이십구 수인데 이게 신의 한 수입니다. 이게 왜 좋냐면 이으면 따냈을 때 끊을 수가 없어요. 연결이 되니까. 그렇죠? 요거 지금 일선에 둔 것 때문에. 그럼 만약에 여기서 이걸 두지 않고 이렇게 두면 이거는 여기를 받는 게 아니고 그냥 따내면 연결이 돼 있어요. 이거 둘 때 단수 치고 요거 밑에 교환해 놓은 게 대득이죠. 그죠? 이것 때문에 또 잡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여기 뛰면 이거 마찬가지예요. 여기 이으면 이을 수가 없어요. 단수 치고 이거 둬서 끊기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에 요 일에 일에 둔 수 있죠. 요거 일선에 둔 수. 이 일선에 둔 수 한 방으로 이 바둑이 끝나버린 겁니다. 이게 백이십구 수인데 이은 다음에 따낸 순간에는 원래 여기를 지금 잡아야 되는 곳인데 백이 요 흑돌을 못 잡고 그냥 우변만 죽은 꼴이 되니까 당연히 중앙에서 망, 망한 거죠. 그러니까 커제가 이렇게 중앙에서 망하게 된 이유는 결정적인 거는 한 수를 안 뒀기 때문에 그래요. 그게 어떤 걸 생략했냐? 바로 이 수. 이거 두고 이렇게 단수 쳐서 만약에 이렇게 뒀다면 이 바둑은 누가 이길지 알 수 없는, 예, 그런 바둑이 됐을 겁니다. 아, 이건 약간 박정환 선수가 이때는 오히려 걸려든 느낌인데 어, 커제가 이걸 발견을 못해요. 그래서 예, 결국은 야, 여기서 이 바전자 짠 걸로 우변을 접수하고 백이 이걸 넘자고 했을 때 단수 친 다음에 자, 요거 서로 타협 됐잖아요. 이때 요걸 찔른 다음에 이 일선의 백이십구 수 한 방으로 박정환 선수가 하세배 우승에 예, 결정적인 한 수를 보여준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마지막에 그 끝난 다음에 이거 인터뷰에서도 이수 때 이겼다라고 생각을 했다고 하는데 결정적인 한 수는 바로 이수였고요. 그 전에 커제의 패착은 바로 여기 꼬부린 수입니다. 이 꼬부린 수가 몇 번째 수냐면 백십육 수가 이 바둑의 커제의 결정적인 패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는 칠십으로 붙인 수, 여기 이게 이제 패착으로 이제 지목이 됐는데 그 이유가 이제 중국의 네웨이핑 구단이 이 수 때문에 졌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이게 이제 패착으로 지목이 됐는데 실제로는 이 수가 패착이 아니고 백십육 수가 결정적인 패착이라는 거 여러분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는 백십육 수가 커제의 패착이고 백이십구 수가 박정환 선수의 결정타라고 보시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